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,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십이월 십일 수요일 물결 어웨이크닝 말씀입니다. 오늘 내가 들어야 할 복음, 로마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. 그러면 유대 사람의 특권은 무엇이며 할례의 이로움은 무엇입니까? 모든 면에서 많이 있습니다. 첫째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것입니다. 감사 위에 감사라는 찬양이 있습니다. 그 찬양의 가사입니다. 겸손히 올리는 나의 기도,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. 응답하심도 거절하심도 기다리라 하심도 그저 감사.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. 모든 일에 감사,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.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불평하고 또 원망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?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. 오늘 말씀 일 절입니다. 그러면 유대 사람의 특권은 무엇이며 할례의 이로움은 무엇입니까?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이 택함 받은 민족으로 율법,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됨의 증거인 할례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어릴 때부터 말씀으로 훈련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자라갑니다. 그런데 묻는 겁니다. 내가 이렇게 말씀으로 또 할례로 사는데 그렇다면 이런 나에게 특권, 이로움이 있다면 그건 무엇입니까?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, 아닙니까? 치열하고 또 이 분주한 삶 속에서도 믿는 자로 주일을 구별하여 지키고 헌금도 하고 열심히 교회를 위해 살아가는데 그렇다면 이런 나에게 무언가 특권, 이로움이 주어져야 하는 것 아닙니까? 무의식 중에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것은 시작부터 잘못된 겁니다. 내가 무언가 해서 나의 노력과 수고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고 선물이기 때문입니다. 이 절입니다. 모든 면에서 많이 있습니다. 첫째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겁니다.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. 우리는 이미 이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. 즉 우리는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최고의 선물을 이미 받은 존재라는 겁니다. 그런데 무슨 특권을 찾고 또 무슨 이로움을 찾는단 말입니까? 진정 우리가 감사해야 할 제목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것보다 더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? 이 세상 그 어떤 명예와 자랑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신분과 정체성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.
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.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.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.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. 아멘. 다 같이 묵상하고 기도합시다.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감사로 살기 원합니다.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진정 감사해야 할 제목을 찾게 하옵소서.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모든 일에 감사로 반응하게 하옵소서.